제가 우리 엄마들한테 물어볼 게 있어요. 우리 몸에는요, 엄청나게 유익균도 많고 유해균도 많고 그냥 균들이 많이 있어요. 그죠? 어? 그렇잖아. 그래갖고 우리 몸속에 가장 큰 균이 뭐야? 해충, 해충. 충 중에 제일 <laughs> 해충이에요. 근데 이 해충, 옛날에 어렸을 때 우리 그거 있잖아. 대변 봉투가 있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안에가 뭔 벌레가 있는지 해충이 있는지 뭔 균이 있는지 이게 검사를 했어. 그래서 똥을 갖다가 이렇게 성냥 꽃향기로 탁 해갖고 이렇게 담아갖고 갔었어. 그래 그걸 갖고 가가지고 이제 검사를 맡아가지고 해충약 타먹었어요. 우리나라 참 그때부터 의료보험이 잘 돼 있었던 것 같아. 해충약 타먹고 이제 만약에 또 꼭 그거를 또 갖고 오라는데 숙제 안 해갖고 온 것들은 그것도 안 해갖고 간 놈들이 많아. 그때 이제 그러면 선생님한테 뒤지게 혼나잖아요. 그 어떤 얘기가 있잖아. 가가지고 갖고 가야 되는데 어제 저녁에 똥 싸불고 잊어버려가지고 이제 똥이 없는 겨. 그러니까 뵐 수 있냐? 지금 집 앞에 있는 개똥을 갖다 담아갖고 며칠 있다가 양호 선생님이 난리가 난 거예요. 안에 뱃속에 균이라고 생긴 해충이라고 생긴 해충은 다 있고 뱃속이 곧 있다 죽게 생겼어. 사람 속에 그게 다 있으면 다 죽지 안 그래? 그래갖고 난리 버거지가 났어. 그래갖고 말한 거야. 죄송해요. 개똥 올렸어요. 그래갖고 복날 개마듣게 맞았다는 이야기가 있는데, 그래 이제 우리 사람 요즘에는요 대장암 검사할 때 또 해갖고 오라고 하잖아요. 그냥 암 때문에 그런 거지 해충 검사는 아닌 거잖아요. 그게 참 우리나라가 복지국가가 된 거지. 근데 내가 정말 물어볼 게 있는데 궁금해서 그러는데, 개미 있잖아. 개미 뱃속에는 충이 있을까 없을까? 어? 없을 것 같아. 그러면 손 들어봐. 있을 것 같다. 손 들어. 있을 것 같다. 예. 내려봐. 예, 예. 없을 것 같다. 오면 반반이요. 그런데 손을 안 드는 사람은 뭐예요? 예, 그러면 나는 잘 모르겠다. 예. 이도저도 안 들어보구만. 그건요, 이번에 몇 년 전에 발표가 됐는데요. 개미 몸속에 충이 있답니다. 예, 그게, 예, 다 모든 생물에는 있습니다. 그래서 개미 몸속에 그 쬐깐한 전만한 개미 종수. 아니, 뭔 소리를 하는 거야? 개미 몸속에 내가 전만한? 나가 한 거 아니야. 이 엄마가 정말, 아우, 그런 말을 하면 아니 되옵니다. 전만한 개미 몸속에 충이 있대. 그 이름이 내충. 왜 내충이라고 그랬냐면 이 개미 몸속에 작은 충이 우리 사람 몸속에 있는 그 제일 큰 것이 해충인데 그것도 얼마나 우리 몸에 뭐 몇 분의 1밖에 안 되잖아요. 근데 이 개미 몸속에 있는 그 충은 또 얼마나 작겠어. 안 그래요? 근데 이게 개미 속에서 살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. 근데 이게 얼마나 영리하냐면 그게 충들도 다 적적한 생각이 있다니까. 얼마나 영리하냐면 개미 몸속에 살다가 지그들끼리 칙칙칙칙칙칙 해. 충들끼리 개미 몸속에 있는 충들끼리 칙칙칙칙칙칙 그래가 번식이 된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칙칙이를 했는데 이 <laughs> 엄마 충이 임신을 하면 배가 불러오잖아. 그러면은 남자 충이 그때부터 아버지로서 기량을 발휘하는 거야. 기량을. 어떻게 하냐? 이게 개미 뇌로 올라가는 거예요. 이 충이 개미 뇌로 올라가지고 그 옛날에 이제 머릿속에 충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버려? 사람도 정상적이 아니잖아요. 근데 이 충이 개미 머릿속으로 올라가면 이 개미도 상태가 완전히 그냥 거시기 뭐시기 해가지고 눈을 뒤집어 까고 칙칙칙칙칙 막 이렇게 다니면서 풀 위에가 딱 붙어갖고 야 이 새끼들아 다 나와 이 새끼들. 보인 게 없어. 내가 이상해져가지고 보인 게 없어. 다 나와 이 새끼들아 막 이럴 때 누가 그 풀을 뜯어먹어버리냐면 양이 뜯어먹어버린대. 그러면은 이 개미 몸속에 있던 충들이 다 양한테로 들어가 버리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 <coughs> 엄마 충이 양 뱃속에서 딱 일기를 낳는다. 그래갖고 많은 충들이 거기 모여가지고 이제 따뜻한 데에 가서 찜질방도 하고 지그들끼리 모여가지고 노래교실도 하고 아이고 경로당도 생기고 뭣도 생기고 양 뱃속에서 엄청 재밌게 사는겨. 그러다가 양이 또 음식을 먹어서 똥을 싸잖아요. 그럼 그 똥을 달팽이가 먹은디야. 그러면 그 충들이 또 달팽이한테 이사를 간대. 그래가지고 <laughs> 달팽이가 똥을 또 싸는 거야. 그러면 그 똥을 개미가 먹는다네. 그럼 개미 몸에 또 들어가. 그래갖고 또 임신을 해, 칙칙이. 그래갖고 또 찌찌찌찌찌 그러다가 또 양한테로 가. 이렇게 모든 미생물들도 딱 조금 자기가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산다는 거래. 그러니 여러분들은 얼마나 있는 대로 신발 잡아, 있는 대로 태극박을 볶았다 지졌다가 색깔 요리했다 이런 깔롱 저런 깔롱 다 지키면서 즐겁게 행복하게 이렇게 살잖아요. 얼마나 행복이요. 행복하지? 그래 안 그래요? 우리가 이 대단한 우리가 행복하지 않으면 누가 행복하겠어? 그 미생물들 똥 속으로 오락가락하고 너무 대급하고 이런 것들도 다 그렇게 살라고 그렇게 하는데, 그래서 여러분들 있잖아요. 정말 힘들고 어려워도 살려고 바라가는 그런 것들도 생각을 한번 해보라고. 그냥 해봤어 내가 말을 한번. 그리고 이 노래가 너무 어려우니까 세 명 중에 아이씨 더럽게 어렵네, 안 부르고 싶다 진짜 짜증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중간에 내가 이렇게 양념을 한번 치고 한번 더 불러.